권별성경 녹음하기 아침묵상 시간입니다. 일월 십육일 토요일 오늘의 말씀은 역대상 칠 장, 팔 장, 구 장입니다. 역대상 칠 장 오 절 말씀. 그의 형제 잇사갈의 모든 종족은 다 용감한 장사라. 그 전체를 계수하면 팔만 칠천 명이었더라. 아멘. 역대상 칠 장은 유다의 북쪽에 위치한 지파들 중 지금까지 언급되지 않은 잇사갈 지파, 베냐민 지파, 납달리 지파, 므낫세 지파, 에브라임 지파, 그리고 아셀 지파 등이 언급됩니다. 이들은 북이스라엘 출신이었지만 북왕국의 가증한 우상숭배 정책에 반대하여 유다 왕국으로 귀환했던 자들의 후손이었습니다. 그들은 각기 대대로 국가를 위해 용사로 헌신했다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역대상 팔 장 일 절 말씀. 베냐민이 낳은 자는 맏 아들 벨라와 둘째 아스벨과 셋째 아하라와. 아멘. 역대상 팔 장에서 베냐민 지파의 족보가 다시 소개되고 있습니다. 베냐민 지파를 자세히 언급한 이유는 귀환 이후 그들의 비중이 유다 지파 다음으로 컸기 때문이라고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사사시대에 이스라엘을 구원한 에훗, 이스라엘 초대왕 사울이 베냐민 지파에 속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역대상 구 장 이 절 말씀. 그들의 땅 안에 있는 성읍에 처음으로 거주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느디님 사람들이라. 아멘. 역대상 구 장은 일 장부터 시작된 족보의 결론에 해당하는 장으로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공동체의 명단 및 사울 왕가의 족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귀환민들 중 일반 백성을 소개한 후 곧바로 제사장과 레위인들의 계보와 역할을 나열했고, 마지막 부분에서 사울 왕가에 대해 언급함으로 새로운 역사 전개의 발단을 삼고 있습니다. 구 장에서 예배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제사장과 레위인의 기록과 회막 문지기로 봉사한 레위인의 역할을 비중 있게 다룬 것은 이스라엘의 회복이 예배의 회복에 있음을 강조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 안에 처음 믿음의 씨앗이 뿌려졌던 때를 기억하며 우리를 겸비하기 원합니다. 예배의 회복과 깊어짐을 통해 하나님과 이웃과의 관계가 더 깊어지는 매일매일의 삶이 되게 축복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